오늘의 가슴 운동 또 하루 마무리는 여기 진짜 지난번에도 왔지만 치즈 돈가스가 찐이거든요. 보세요. 끝까지 늘어나는. 오늘의 가슴 운동 끝. 끝. 미팅하러 출발합니다. 코트가 더울 것 같아서 그냥 이렇게 입었어요. 오늘의 메뉴는 와인 삼겹살입니다. 앞치마가 이렇게 계속 졸여주면 됩니다. 통마늘까지 넣고 이렇게 완전히 졸일 때까지 이렇게 끓여주는 거예요. 그러면 찐득하게 완전 맛있거든요. 완성! 이렇게 와인 삼겹을 완성했습니다.
AI로 인적 자본과 경제 자본을 많이 절약할 수 있다 보니까 그걸 꼭 필요한 곳에 뭐 소아암을 치료한다든지 그런 쪽으로 흘러가게 할 수 있고 더 필요한 곳에 쓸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고.
제가 좋아하는 치킨 냄새가 막 나기 시작해요, 지금. 기분이 좋아집니다. 아니, 무슨 흑백 요리사처럼 이렇게 준비해 주신 게 너무 <laughs> 재밌는 것 같아요. 제 자리도 너무 감사하게 이렇게.
아, 이름이 적혀 있구나.
그러니까 이렇게 이름이 적혀 있네요. 지금 저를 기다리고 있는 이 치킨들 딱 봐도 되게 맛있게 생겼는데 오늘 공복으로 왔거든요. 여기 행사 온다고.
미흡한 점이 있으시면은 너그러운 마음으로 좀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따가 시식하시면서 이제 소개를 드릴 건데 특별한 분을 한번 모시고 저희가 인사 나누도록 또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고추장 대신 저크 발라 먹거든요. 네. 이쪽으로 와주세요. 한번 나오시겠어요? 같이 한번 만들어 보실게요.
드디어 이제 먹는 시간인데 신메뉴 설명을 다 듣고 먹을 생각을 하니까 되게 더 궁금해지는 맛인 것 같아요. 지금 거의 흑백 요리사거든요. 맛있게 먹어보고 어떤지 말씀드려볼게요. 저 평상시에 되게 구운 치킨 좋아하기도 하고 오빠닭을 대학생 때부터 되게 좋아했었던 브랜드이기 때문에 기분 좋게 되게 설레는 마음으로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먹어볼게요. 샐러드 같이 먹으면 왜 샐러드를 같이 먹으라는지 알겠어요. 신기한 게 양념이 이렇게 발려져 있는데도 그렇게 많이 자극적이지가 않아요. 원래 오빠닭을 좋아해서 오빠닭 자주 시켜 먹었어요. 운동하는 분들은 다 구운 닭 많이 시켜 먹잖아요. 찜질방 옆에 이 오빠닭 로고도 박혀있는 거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맛있겠죠? 진짜 구워서 더 맛있어 보여요. 여기 지금 제 주변에 이렇게 다들 유튜브 하는 분들이 계시는데 다들 조용히 드시기만 하시고 말을 안 해요. 다들 말 안 하는 유튜버 <laughs> 분들만 모인 것 같아요. 기름이 뭔가 싹 빠져서 구운 상태라서 이게 하나도 느끼하지가 않아요.
두 가지 프로그램이 진행이 될 예정인데요. 로테이션으로 진행될 예정이어서 먼저 여기서 하신 분들은 이후에 여기로 오시면 되고 여기 많이 섞어주시면 됩니다.
가위로 잘라주시면 제가 오븐에 구워서 키링으로 만들어 드릴 거예요.
저희가 보드 마카를 하나씩 드리겠습니다. 프로그램 인증 스티커도
여기 도안을
이야,
30초 남았습니다.
귀여워졌다.
너무 귀여워요.
미니미해졌.
이번으로 좀 눌러드릴게요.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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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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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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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참, 참, 참.
더우신지 땀이 많이.
오늘 오븐에 빠진 닭이 나를 위한 좋은 핑계라는 모토로 기름은 빼고 맛은 더한 구운 치킨을 선보이는 것처럼 루티님도 오늘 찜질방에서 땀 빼는 것처럼 나쁜 핑계 쭉 빼셨잖아요.
네, 이렇게 또 치킨 한 마리까지 주셨어요. 오늘도 하루 마무리는 home care device로 이제 얼굴 관리 좀 하려고 합니다. 유튜브 광고로 받은 제품 아니고 이번에 암웨이에서 새롭게 출시한 home care device거든요. 그래서 지금 한 2달 넘게 사용하고 있는데 진짜 효과 많이 보고 있어가지고 이제 일주일에 2번은 매일매일 빠지지 않게 챙기고 있습니다. 저번에 이 제품 쓰고 있는 장면 보시고 이제 한 두세 분 정도가 댓글로 물어보더라고요. 자세한 건 쇼츠 영상으로 찍어둔 게 있으니까 그거 참고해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숲속 한방랜드 유명하다고 해서 왔는데 24시간도 아니고 22시는 뭔지 잘 모르겠어요. 아, 진짜 많다. 어른들이나 젊은 사람들이나 진짜 많네. 여기 가격도 다 되게 착한 것 같아요. 아, 이거 뭐야 진짜. 이게 새로운 또 공간이 나왔어요.
너 지금 어떻게 그래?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이 생겼는데 저기서 나오네. 신기하다. 어떻게 돼 있을까? 근데 여기가 진짜 건물 자체는 되게 오래돼 보이는데 이런 게 되게 좋아요. 보면 자연을 또 한 번에 바로 이렇게 볼 수 있는 공간이 또 연결돼 있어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알 수도 있는데 살짝 가을 하면 이별이니까.
사우나 더 못 가겠어요.
아이스티랑 컵라면이랑.
진짜 이대역에서 제일 맛있는 순댓국집이에요. 여기 무조건 추천합니다. 가격도 너무 좋고. 여기는 진짜 국물이 진짜 맛있거든요. 올 때마다 국물을 남긴 적이 없을 정도로 잡내 하나도 안 나고 진짜 맛있습니다. 여기. 오늘의 리뷰를 남겼습니다.